안녕하세요. 오늘도 사금의 시간 함께해서 감사합니다. 오늘 호세아서 9장 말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전히 이스라엘의 문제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계시죠? 내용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락에서는 추수감사절의 그림을 생각하시면 도움이 돼요. 농사가 잘 지어졌어요. 수확이 풍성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감사절의 절기를 드려요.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되게 아름다운 장면이죠? 근데 뭐가 문제예요? 똑같이 바알이나 다른 신들에게도 이 감사제를 드린다는 거예요. 바알님에게도 감사합니다. 누구님에게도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죠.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데 우상에게도 같이 드립니다. 음행과 같다라고 표현을 하시는 거죠. 그럼 이 제사를 하나님께 받으실 수가 있으세요? 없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렇죠? 여러분, 여자친구가 나를 초대해 줬어요. 기념일이라고. 그래서 갔더니 와, 되게 멋있는 룸에서 이벤트를 이렇게 해줘요. 와, 되게 감동적이에요. 여자친구가 자꾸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옆방에 가봤더니 똑같은 <laughs> 컨셉의 이벤트가 하나 더 진행되고 있는데 거기 딴 남자가 있고 여자친구가 거기서도 이렇게 해주고 있어. 여러분, 이러면 내가 좀 서운하다, 아쉽긴 하다, 야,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해, 내 쪽에 더 많이 있어, 이래요? 아니죠. 이거 사람은 완전 이렇게 되지 않겠어요? 하나님께서 약간 그렇게 표현하시는 거죠. 이게 이렇게 하는 게 받을 수가 없는 걸 네가 하는 거야. 어떻게 넌 이게 가능하다고 생각하니? 이게 병행이 된다고 생각해? 하나님과 우상을 겸하여 섬기는 게 된다고 생각하니? 이 남자도 사랑하고 저 남자도 사랑하는 게 된다고 생각하니? 그거 안 되는 거야 라고 얘기하시죠. 그러면 그들의 중심의 문제를 지적하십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면서 하나님께 도와달라고만 한다고 하고 하나님께 고마워한다고만 한다는 거죠. 하나님 뜻 무시해요. 선지자는 바보라고 하고요. 성령 받은 자는 미친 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약간 이런 거죠. 이런 사람이 있겠어? 있죠. <laughs> 우리가 이럴 때가 있잖아요. 하나님 뜻대로 이렇게 살아가야 됩니다. 주님의 뜻이 이렇습니다라면, 아유 그렇게 어떻게 살아요? 하고 주님의 뜻은 딱 무시해요. 그건 좀 어리석은 생각이야. 아유 그렇게 사는 건 미친 거지 세상에서. 하나님 뜻대로 어떻게, 아유 그건 너무 과격해. 근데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건 가능하다고 생각하죠. 그렇죠? 이건 무시하면서 하나님께 얘기해요. 너는 내 뜻은 다 무시하면서 나한테 도와달라고 하는 이게 뭐냐 라고 얘기하신 부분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것들을 통해서 그 음행으로 인해서 너희들의 이 추수의 기쁨이 사라질 것이고 이 땅에서 쫓겨날 것이다. 내 집에서 나가! 하나님께서 시정하실 것이라고 이야기해주고 계십니다. 두 번째 단락에서도 같은 내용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림은 어떤 거예요? 사랑에 빠졌다가 배신당하는 그림이죠. 광야에서 포도를 만난 것 같은 사랑이라고 표현을 하세요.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하실 때 이 비유를 여러분 느껴주세요. 자, 광야, 사막을 걷다가 포도나무를 만났어요. 이게 불가능한 일이잖아. 사막의 포도나무가. 포도나무가 내가 알기로는 물을 많이 먹는 걸로 알고 있는데 사막에 없을 거 아니에요. 사막에 포도를 만났어요.
그럼 어때요 이게? 내 목마름도 해결이 되는데 달콤하기까지 하고, 그렇죠? 식사 배도 차고, 그러니까 막 너무 엄청난 기적인 거죠. 내 인생이 사막과 같았는데 이 사막 같은 인생에 어떻게 이런 사람은 있을 수가 없는데 어떻게 이런 사람이 있지? 포도나무 같은 사람, 포도 같은 사람, 너무 내 목마름을 채워주고 달콤하고 막 이런 사람을 만났어. 그러니까 이렇게 사랑을 시작했다, 너희와 내가. 근데 너희가 우상에 몸을 주는 배신을 했다. 아예 다른 사람에게 이렇게 배신했어. 그러면 내가 너랑 같이 미래를 꾸려가겠니? 라고 이제 하나님께 얘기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생각을 해봐. 네가 나랑 정말 아름다운 사랑에 빠진 건 맞아. 근데 네가 이 사랑을 존중하지 않고 다른 남자랑 함부로 이렇게 했어. 그런데도 내가 뭐 고멜이니까 막 내가 너랑 미래를 꿈꾸며 살겠니? 아예 저긴 진심 없는 거면 이러면 내가 너랑 미래를 꿈꾸며 살겠니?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당연히 아이, 임신, 이 이미지를 계속 쓰시죠. 아이, 임신, 자녀, 가족 때문에 미래는 소멸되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하시는 거죠. 그래서 내 집에서 쫓아내고 다시는 사랑하지 않는다고 할 것이라. 호세아보다는 좀 하나님께서 거침. <laughs> 호세아도 요런 장면이 있었던 것 같죠. 처음에 나갔다가 돌아왔을 때 나를 이렇게 이용하는 건 아니다. 내가 그럼 너한테 어떻게 공급을 하냐. 그건 아니다. 하면서 이럴 거면 막 이랬던 장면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이런 식으로 이용당하지 않겠다라는 의미에서 내 집에서 쫓아내고 다시는 사랑하지 않겠다. 니는 진짜 이러다 쫓겨난다 라고 얘기하신 장면으로 마무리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떤 거대한 오해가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있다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살면서 하나님한테 잘해주면 될 거라는 생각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연인의 비유를 계속 쓰시는 거죠. 그래서 야, 그게 되니? 내가 여자친구가, 남자친구가 있어. 내가 여자야. 뭐 고멜이니까 주로. 근데 남자친구가 되게 싫어하는 걸 다 해. 근데 얘가 야, 그거 좀 하지 마. 그건 나한테 너무 상처돼라고 하면은 아, 왜 그래 하고 그날만 기분을 풀어줘. 그리고는 이걸 바꿀 생각이 없어 라고 하면요, 그날 기분 풀어준 걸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은 먹히겠지만 결국은 나중엔 그 기분 풀어주려고 하는 게 더 열받죠. 그렇죠? 바꿀 생각이 전혀 없으면서. 그럴 거 아니에요. 그 느낌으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랑 너랑 연인의 비유로 얘기하시는 거가 이 감정선 때문에 그러는 거죠. 하나님이 진짜 바뀌라고 하는 중심의 변화는 할 생각 없어. 아, 그렇게 어떻게 살아? 그거 미친 거지. 그렇게 할 생각 없어. 근데 하나님 그것 때문에 뭐라고 하시라고 하면 그걸 이제 달래기만 해. 막 예배만 드리고, 뭐 기도만 하고, 뭐 감사의 제물만 드리고, 하나님 기분 푸세요. 하나님, 나의 하나님, 뭐 이러면서 기분만 풀어서 도움만 받으려고 해요. 그거 안 된다라는 거예요.
네. 그렇게 될 리가 없잖아요. 우리의 관계라는 게 이용하는, 속이는, 그냥 순간만 모면하는 게 아니라 중심을 같이 가는 관계인데 그렇게 될 수가 없다라는 부분들에서 얘기하시는 것이 오늘 본문의 핵심적인 내용이죠. 우리가 이것을 잘 기억해야 되겠죠. 우리가 혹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간다는 건 마음의 중심의 방향성을 맞추는 것인데 이것을 생각하지 않고 그냥 내 뜻대로 살면서 그냥 잘해드려서 도움을 받아내는 식으로 내가 생각하고 있지는 않는지, 하나님 앞에 내가 중심의 방향성의 변화 없이 어떻게 어떻게 이런 식으로만 내 뜻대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이렇게 잘 달게 갖고 도움만 받으려는 마음에 내가 빠지진 않는지에 대해서 돌아봐야 되는 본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 더 얘기하면 계속 이제는 호세아서를 읽으시면서 여러분들이 깨달으셔야 되는 거죠. 아가서 테마와 함께. 나는 아버지 비유의 한계를 여러분들이 이해하셔야 돼요. 아버지 비유의 한계. 그래서 호세아서는 연인의 비유로 완전히 가시죠. 그렇게 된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사랑의 색깔에는 이 소유의 사랑의 색깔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아버지와 아들과의 사랑에서는 소유의 색깔이 옅잖아요. 그렇죠? 아버지도 좋고 친구도 좋고 내 여자친구도 좋고 뭐 좋고 해서 아버지는 내가 좋아하지만 n분의 1이에요. 이게 가능하잖아요. 그래야 하고, 그렇죠? 아버지가 내 인생의 전부예요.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게 연인 사이에서는 너도 좋아. 내가 너를 사랑하지 않는, 내가 너 사랑한다. 근데 나는 이 남자도 좋고 이 남자도 좋고 저 남자도 좋아. 이거는 하지 말자는 거잖아요. 그렇죠? 요 부분이 하나님과의 관계와 되게 닮아 있다는 거예요. 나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할 때 하나님 좋죠. 하나님도 좋아요. 근데 전 바알도 좋아요. 그냥 조금만 잘하면 잘 먹고 잘 사는 거, 전 이거 되게 좋아요. 아, 저는 뭐 아세다롯도 좋아요. 제가 힘세져 갖고 제가 싫어하는 애들 다 때려부시고 이렇게 사는 것도 전 좋아요. 아, 저는 이런 것도 좋아요. 뭐 쾌락의 신 이런 것도 좋아요. 그냥 전 그냥 재밌으면 짱인 것 같아요. 아, 하나님도 좋지만 전 이런 것도 좋아요. 그래서 n분의 1로 할 거거든요. 저는 이제 주말에는 좀 그래도 인생에 깊이라는 게 있어야 되니까 은혜 받고 좀 영혼을 돌아볼 거고, 주중에는 그래도 내가 이제는 열심히 내가 세상 방법으로 좀 돈 많이 벌고 성공하고 그런 거 할 거고, 그리고 저녁 때는 재밌게 놀 거고, 그러니까 하나님 이쪽은 신경 쓰지 마세요. 이쪽은 내가 이렇게 할 거예요. 그냥 근데 제가 주말에 가서 이렇게 잘해드릴 테니까 또 저한테 잘해주시고 이러면 좋잖아? 아버지 비유에서는 약간 이런 착시가 생긴다는 거예요. 근데 연인 비유를 가져오는 순간, 아, 내가 지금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구나가 이제 인지가 되잖아요. 그래서 연인 비유를 쓰는 것이다. 그래서 이 연인 비유로 하나님을 표현하는 감각을 여러분들이 익숙하게 가져가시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라는 부분들을 한 번 더 이제 강조합니다. 적용합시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좋은 연인이 되십니다. 그렇죠? 그러니 여러분들도 하나님에게 좋은 연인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마음 깊숙이의 진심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내가 정말 사랑하는 연인을 만나고 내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랑 결혼하고 그러잖아요. 그럼 내가 이 사람한테 정말 좋은 남편이 되고 싶은 소원 같은 게 생기잖아요. 아, 나 정말 좋은 아내가 되고 싶다. 좋은 남편이 되고 싶다. 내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면 내가 이 여자친구한테 남자친구한테 좋은 연인이고 싶다. 이런 마음이 생기잖아요. 하나님에게 이런 마음을 가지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이런 마음이 없다면 약간 사랑에서 좀 모자른 거죠. 아, 내가 여자친구를 사귀었는데, 아, 얘가 내 친구들 노는 거 방해하면 안 될 텐데, 나 사회생활 열심히 하는 거 방해하면 안 될 텐데, 내 라이프스타일이나 이런 거 불편하게 안 될 텐데, 딱 내가 여자친구가 필요하다고 느꼈었던 그 룸만 딱 채워줬으면 좋겠다. 이건 아직 사랑 뭔지 모르는 사람 얘기고, 그치? 이 사람은 사랑에 빠진 게 아니라 그냥 연애를 하는 거고, 그치? 근데 우리가 하나님과도 그 수준이면, 하나님 내가 사는 거 방해하지 마시고 내가 하나님 필요했던 부분이 딱 요 부분이거든요. 그 부분만 딱 채워주셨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접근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건 사실 좋은 연인이라고 할 수 없죠. 좋은 남편이나 좋은 아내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런 수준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대하지 말고 좀 더 깊이 들어가서 내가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는구나. 하나님께서 정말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그럼 내가 이 사랑을 매일매일, 사랑을, 좋은 연이 되는 방법은 뭐예요? 기억하고 누리는 게 첫 번째죠. 그렇죠? 그래서 내가 이 사랑을 매일매일 기억하고 누려야겠다. 또 하나 좋은 연이 되는 건 뭐예요? 내가 이 사람을 마음 아프게 하는 일은 내가 안 해야겠다. 그렇죠? 이런 중심을 하나님에게 딱 가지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시고 하나님 마음 아프게 하신 일은 안 해야지, 이런 깔끔한 마음을 갖고 살아가실 때 하나님과 건강한 관계, 좋은 관계 우리가 많이 맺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자연히 하나님께 주시는 복도 누릴 수 있겠죠. 우리의 중심을 잘 지켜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좋은 연인 되십니다. 그러니 하나님 잊어버리지 마시고 오늘 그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묵상하면서 다시 한번 마음에 느끼는, 이게 사랑을 지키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그렇게 하시고 오늘 하루 살아갈 때 어떤 지점들이 있다면, 아, 난 하나님 마음 상하게 하면서까지 이런 거 하고 싶지 않아 라고 여러분들 마음을 하나님 앞에 지켜내시는 그런 좋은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